곡 내용은 이제 어디를 들어가든 어느 방에 어느 공간에 들어가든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흔들어버리겠다.
아.
네, 이런 내용이 담긴 곡입니다. 뭘 기다려 두려움은 놔둬 이미 심장은 빨라져 faster. 이곳은 너와 나 우리 단둘뿐인 거야. 흔들어 세게 더. 네.
왜? 오, 예, 예. 방을 닦네요? 예.
저는 이제 앨범이 공개되면 댓글 하나하나를 다 읽어요.
<gasps> 어머나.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가수 에일리입니다.
와.
네, 오늘 열심히 쇼케이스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017년이죠. 2월 싱글 낡은 그리움 이후에 무려 2년 8개월 만입니다. 컴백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일단 정말 오랜만에 <laughs> 이렇게 쇼케이스도 가져보고 제일 기대되고 일단 기분이 지금 많이 흥분해 있는 상태인 게 오랜만에 저의 음악을 많은 대중분들과 함께 이제 나눌 수 있다는 그 점이 굉장히 기대되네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네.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뒤에서 보니까 2년 8개월 만이라 그런지 굉장히 이렇게 설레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보컬 퀸도 떨리긴 합니까?
<laughs> 네, 오늘따라 좀 많이 긴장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새로 시도해보는 장르이기도 하고 해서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앨범 이야기에 앞서서 방금 무대였죠. 타이틀곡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Room Shaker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Room Shaker라는 곡은 이제 urban 힙합을 바탕을 해서 저의 팝스러운 보컬과 함께 어우러진 정말 신나는 곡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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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곡 내용은 이제 어디를 들어가든 어느 방에 어느 공간에 들어가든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흔들어버리겠다.
아.
네, 이런 <laughs> 내용이 담긴 곡입니다.
야, 2년 8개월 만에 약간 선전포고 같은 그런 느낌. 내가 이걸 다 흔들어 버리겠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각오가 그 정도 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그지? 예.
<laughs>
에일리 씨가 생각하는 그 Room Shaker의 킬링 파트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제 후렴구가 나오기 전에 약간 빌드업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들려드리면 되나요?
네. 네. 아, 그럼요. 너무 좋죠.
네. <laughs> 뭘 기다려 두려움은 놔둬 이미 심장은 빨라져 faster.
예.
이곳은 너와 나 우리 단둘뿐인 거야. 흔들어 세게 더. 네.
아니, 이거 뭐 안 흔들 수가 없네요.
<laughs>
저는 지금 약간 윗부분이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네, 이 딱 고조되는 부분을 딱 부르면 그 다음에 I'm a room shaker shaker 이 부분에서 다들 좀 흥을 느끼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게 듣다가 약간 윗부분이 약간 흔들거리려고 하는데 지금 약간 여기서 끝났거든요.
네, 네, 아쉬우시라고. <laughs> 네.
아, 이게 또 약간 밀당이 있어요, 우리 에일리 씨. 아우, 매력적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번은 보컬도 보컬인데요. 무대에서 하는 춤이 굉장히 진짜 뭔가 탁 눈에 들어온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이번에 곡도 사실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가창력으로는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이 인정해 주시고 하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조금 그런 곡이 나오면 너무 또 뻔할까 봐 자세히 들어보시면 그렇게 고음도 많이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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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네, 음원도 자세히 들어보시면 오히려 가사 하나하나를 이제 좀 매력스럽게 전달하려고 했던 그런 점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이 곡에.
네.
그래서 안무로 또 더 멋있는 곡을 만들기 위해서 안무에도 정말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퍼포먼스가 탁 눈에 띄는 안무들이 많은데 그렇다면은 포인트 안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좀 뻔한 그런 계속 반복되는 안무들보다 좀 멋있는 정말 무슨 한 쇼를 보는 것처럼 네, 포인트 안무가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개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많이 쪼개져 있더라고요.
다 달려요.
<laughs> 네.
네, 다 달라서 네, 제일 그래도 임팩트 있는 부분이 이제 바닥에서 기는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있는. 저 아까 깜짝 놀랐잖아요. 레드카펫 깔아드려야 되는데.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그 동작 때문에 연습하면서도 그렇고 아직도 현재까지도 멍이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요.
<laughs> 네. 아니, 이거는 사실 연습할 때 무릎 아대 안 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네. 근데 껴도 많이 나더라고요. 네.
지금도 그럼 여기는 시퍼렇습니까?
지금 좀 이제 약을 바르고 약 먹고 해서 많이 낫긴 했는데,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오늘 또 하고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포인트 안무를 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포인트 안무. 자, 네. Arm up, low. 이렇게 로우. 왜? 오, 예, 예. 방을 닦네요? 예. <laughs> 우와.
그렇죠, 예.
야, 아니, 방을 닦는 안무 같긴 한데, 사실 방 닦는 게 아니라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뭘까요? 동물의 어떤 그런 어떤 막 원초적인 느낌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
네. 표범이나 그런, 네.
표범이나, 예, 동물의 왕국 같은 그런 어떤 그런 카리스마가 확 느껴지네요.
네. 감사합니다. 약간 블랙팬서 느낌처럼.
아, 그거 약간 노리셨군요. 블랙팬서의 어떤 강인한 느낌.
<laughs> 네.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예. 아, 지금 멘트 좋아요.
예, 예. 네. 하나 물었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바로. 네.
이 안무를 군무로 추면 보니까 아까 진짜 또 멋있더라고.
네, 한 명이서 추는 것보다 <laughs> 역시 그래도 네, 저희 안무팀과 함께 하니까 더 멋있더라고요.
네, 다 같이. 근데 에일리 씨는 혼자 춰도, 예, 야생의 느낌이 물씬, 예, 물씬 나왔습니다. 아,
네, 이번 버터플라이가 저의 두 번째 정규 앨범입니다. 네, 총 10곡이 수록돼 있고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동안 보여드린 모습과는 조금 다른 곡들로 많이 많이 담았어요.
네.
그래서 좀 색다른 사운드와 또 색다른 분위기의 곡들을 많이 들어보실 수 있는데 정말 다양한 나비가 무늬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다양한 무늬를 갖고 있는 나비, butterfly처럼 정말 다양하고 다채로운 곡들이 담겼다고 네, 앨범명도 버터플라이로 지어봤습니다. 네.
좀 기억에 남는 일들이 좀 있으셨나요?
제가 첫눈처럼 이후에 정말 어떤 곡으로 나올지 사실 걱정도 많이 했어요.
네. 고민되죠.
네, 고민도 많이 했고, 네, 그게 이제 싫은 건 아니고 <laughs> 정말 좋은 거지만 다음 곡에 대한 부담도 엄청 커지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사랑받았죠. <laughs> 좋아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특별한 에피소드보다 타이틀곡이 정말 한 달에 한 번씩 바뀌었어요. 2년 반 동안.
아, 네.
<laughs> 그래서 계속 계속 그렇게 매번 바뀌다가 제일 좋은 10곡으로 정말 타이틀감인 10곡들로 앨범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애착이 굉장히 많이 가는 앨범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 그냥 앨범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정말 한순간 한순간 다 기억에 남아요.
네. 네.
일단 저는 항상 도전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악적으로. 그래서 못 해봤던 장르나 못 해봤던 것들 시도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항상 도전이 끊기지 않는 가수다라는 거를 저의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그렇군요. 감상 포인트가 있으시다면 알려주시겠어요?
이번 앨범에 정말 Room Shaker 같이 정말 신나는 힙합 곡들도 있고, 그리고 Ain't That Pretty 같은 팝 장르의 팝 EDM 같은 장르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이번 앨범을 좀 가사에도 되게 많이 신경을 썼어요. 작사도 많이 참여했고, 그래서 모든 기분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곡들이 다 담겨 있어요. 오늘 기분이 이렇다 하면은 아, 이 노래 들어야지.
아. 아.
네, 그런 마음을 담으셔서 그냥 그날 듣고 싶은 노래 한 곡씩 들으셔도 저는 굉장히 이번 앨범이 성공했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와. 그러면 슬플 때, 그럼 슬픈 노래가 있나요?
네.
우울할 때, 그럼 우울한 노래,
그쵸. 그러면 위로해주는 노래가 있고, 네.
위로해준 노래. 아, 오늘 좀, 예.
자신감이 없다 오늘 그러면은 자신감을 실어주는 노래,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인생의 희노애락뿐만 아니라 <laughs> 모든 감정을 다 담은, 2년 8개월의 수고가 아마 이 앨범에 고스란히 담겨있지 않을까 싶은데, 앨범을 만드시면서 트렌드에 좀 맞지 않는 경우는 과감히 그냥 쳐내시면서 만드신 거네요.
<laughs> 네. 네. 너무나도 좋은 곡들이었는데 너무 많이 아까워요.
아깝죠.
네, 그래서 좀 이제 다시 작업을 해서 또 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은 그런 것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럼 약간 저장시켜 놓은 거군요, 지금.
네, 저장을 많이 해놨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다음 앨범까지도.
<laughs> 네. 수록 콜라보 관련 일단 엑소 첸 씨와 작업한 러브라는 곡은요.
엑소의, 네. 네.
개인적인 친분이 정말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정말 여기저기 아는 분 없냐, 아는 분 없냐 이렇게 해가지고 연락처를 알아내서 매니저님들 통해가지고 내 연락처를 알아내서 제가 부탁을 했어요.
아, 통해서.
혹시 제가 정말 첸 씨와 너무 같이 하고 싶은 곡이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항상 SNS나 방송이나 무엇을 하던 이제 영상이나 이제 사진의 댓글에 엑소 팬분들, 해외 팬분들, 국내 팬분들께서 엑소 첸 씨와 꼭 콜라보 한번 해주세요, 막 이런 댓글을 엄청 많이 읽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로 이제 제 마음으로 준비한 앨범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팬들의 소원을 이뤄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컸었고.
이미 팬분들의 어떤 염원이 더 컸군요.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정말로 친분이 1도 없는데 진짜 조금 제가 낯가림을 조금 다 있어요.
네. 네. 민망해 가셨겠어요.
낯을 좀 가리는 편인데 그거를 다 이제 마음을 잡아가지고 연락을 드렸더니 너무나도 고민 정말 0.1초도 안 하시고 너무나도 바로 같이 하면 저야 너무 좋죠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어요.
네. 네. 우와. 네. 네.
근데 녹음실에서 이제 녹음을 딱 할 때 이제 부담스러우실까봐 네, 저도 좀 소심한 부분이 있어서 밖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굉장히 열심히 녹음을 해주시더라고요.
그쵸. 처음 만나니까. 네.
그래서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릴게요. 제가 꼭 다음에 선물이나 아니면은 이제 꼭 맛있는 거 꼭 사드릴게요.
자, 밥이라도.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마무리가 됐는데 며칠 뒤에 첸 씨가 녹음실에서 또 녹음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부르지도 않았는데요.
네, 본인이 더 에일리 씨랑 하는데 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싶다고, 더 잘 부르고 싶다고 재녹음을 또 하시더라고요.
네. 아, 저 다시 요청해서.
네, 이미 너무 완벽했는데 더 완벽하게 해주시겠다고 정말 신경 써서 녹음을 해주셨어요.
와, 열정이, 예.
그래서 그거에 또 감동해서 제가 정말 맛있는 거 꼭 사드릴게요.
네.
정말 네, 코스로 준비해드릴게요.
아, 앨리스.
네, 막 이런 식으로 네, 그랬던 네, 생각이 아직 네, 못 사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사셨어요?
너무 바쁘시고 네.
<laughs> 아니, 그럼 첸 씨한테 감사의 말씀을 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첸 씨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그 곡이 언젠가는 꼭 제가 쏠 수 있게 시간 한번 만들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리고 또 디제이 쿠 선배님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연락이 왔어요. 지금 해외에서 정말 요즘에 핫한 DJ 작곡가분들이 계시는데 에일리 양과 꼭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시더라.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그래서 추천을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하더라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정말요? 저 할게요. <laughs> 그냥 바로 그냥 저 할게요 했는데 대신 이제 가사는 이제 그 친구분들이 이제 외국인 분들이라 가지고 가사는 영어로 해야 되는데 괜찮냐.
<laughs> 네. 네. 네네.
그런데 저는 꼭 그 노래가 지금 너무 들어봤는데 너무 좋아서 저의 앨범에 혹시 담을 수 있나.
아.
근데 그분들도 너무나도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셔가지고 이번 앨범에 함께 하게 됐는데요.
오케이. 네. 네.
구준엽 선배님께서 저를 그렇게 제일 먼저 추천해주시고 정말 잘한다 하면서 이제 다른 나라의 해외에 계신 작곡가분들께 저를 그렇게 추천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거든요.
야.
근데 녹음하러 갔을 때도 엄청 잘 챙겨주시고 녹음하는 과정도 굉장히 즐거웠어요.
네네. 네.
그래서 네.
네네. 만족스러우셨군요.
네, 그리고 너무 잘 나왔거든요. 네, 이번 콘서트 때 이거를 먼저 들려드렸어요.
네. 아, 네네.
신곡을. 네, 앨범의 수록곡 스포 겸, 네, 기대하시라고 너무 좋은 곡이니까 신나고 해서 작년 연말에 콘서트에서 들려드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현장에서 구준엽 선배님 이제 그 작곡가분들이랑 함께 오셨었는데 그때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기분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습 보고 저도 아, 그래도 이렇게 선배님이 주신 노래로 선배님이 이렇게 좋아하시니까 저도 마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좋았어요. 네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좋은 반응이 또 대중한테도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번 그 앨범을 통해서 좀 대중의 반응, 어떤 성과를 조금 더, 예, 세워보고 싶냐라는 질문도 주셨거든요.
그쵸. 네. 저는 이번에 앨범을 들어주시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구나.
네.
정말 열심히 노래로 마음 전달이나 아니면 하고 싶었던 말들, 이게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이제 듣고 싶었던 말들을 제 음악을 통해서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한 앨범이 성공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앨범이 공개되면 댓글 하나하나를 다 읽어요.
<gasps> 어머나.
네. <laughs> 그래서 다 읽으면서 아, 이 노래는 저한테 이런 느낌을 주네요.
<laughs> 네. 네.
이런 댓글들을 굉장히 유심히 보거든요.
좋아하시는군요.
네. 그래서 제 마음이 잘 전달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저의 음악을 통해서.
아, 네. 프로듀싱까지 참여하는 거 쉽지 않죠.
네. 네, 제가 이번에 전체 프로듀싱을 <laughs> 아니, 이거 처음에 조금씩이라도 참여하면서 이렇게 했으면은 조금 덜 힘들었을 텐데 아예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다 맡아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처음에 조금 많이 걱정이 됐어요.
<laughs> 네. 네.
이게 너무 제가 하고 싶은 음악만 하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도 했는데 주변에서도 이제 계속 피드백을 주시면서 좋다 좋다 해주셔가지고 저의 주변 지인분들과 그리고 저희 주변의 가족분들도 다 그렇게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아마 이렇게 좋은 앨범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저 혼자 했다고 하기에는 내 주변에 그런 피드백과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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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처음 하는 거지만 그래도 좀 부담이 되긴 됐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 좋은 노래들이 많이 담긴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네.
그리고 안무는요.
네, 안무 중에서 좀 힘들었던 부분이라든지 에피소드라든지.
네, 제가 이렇게 격렬한 춤을 춘 적은 또 처음이에요.
그리고 약간 리듬이 이게 좀 다르잖아요.
<laughs>
약간 스웩이 들어가는 어떤 느낌이 많기 때문에.
아, 네. 네, 보통 이제 제가 불렀었던 음악도 거의 다 가창력 위주의 노래였고 그런 노래들을 이제 뽐내려면 조금 더 이제 무게감 있게 서서 이제 손동작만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음악에 좀 무게감을 많이 줬어요.
네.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안무에 힘을 엄청 많이 쏟았는데 그렇게 안무를 신경을 많이 썼다고 또 노래를 신경을 안 쓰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라이브 연습을 진짜 아무도 모르게 집에서 엄청 많이 했어요.
집에서요?
네.
<laughs> 저기 시끄럽다고 전화 연락 오지 않나요?
<laughs> 집에서 엄청 많이 했어요.
네.
다행히 아무도 아무 말도 안 예, 예.
아무도 연락이 안 왔어요?
그래서 계속했어요.
어머나.
예.
네.
집에서 자전거 타면서 라이브 연습 굉장히 많이 하고, 자전거에서 이제 호흡이 이제 슬슬 올라올 때, 그때쯤, 네, 그때쯤 노래 이렇게 한두 번씩 불러보고, 처음에는 진짜 반절도 못 부르겠는 거예요.
네. 네. 마지막 절정 단계에서. 네. 아.
<gasps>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계속 그렇게 조용히 조용히 연습 안 하는 척 하면서 집에서 몰래 하고 있었거든요.
네. 몰래 칼을 갈고 있었군요.
아니, 혹시나 또 못할까봐.
예.
보통 이런 거 막 준비해 오잖아요. 이렇게 1위를, 네, 저는 그냥 아예 음원 성적 그거를 신경을 아예 안 쓰고 있었어요.
준비 안 했죠? <laughs>
그냥 이 노래 좋다라는 이런 반응만 있었으면 좋겠다밖에 없었어가지고.
네네. 네. 네.
근데 이제 다른 가수분들 이렇게 준비 1위를 하면은 뭘 하겠다 막 이렇게, 네, 근데 아예 <laughs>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가지고,
준비하시고 또, 예. 아니, 근데 아무래도 그만큼 에일리 씨가 대중적으로 많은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또 물어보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떡하지?
예.
굳이 1위를 안 하더라도 차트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그만큼 더 자주 들어주신다는 뜻이 아닐까요?
네네. 네. 한 며칠 정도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나요?
<laughs>
좀 더 구체적으로.
일주일, 예, 되게,
일주일 정도. 만약에 일주일 정도의 차트에 있다.
네.
그러면 혹시 공약 같은 거 하실 거 있으신가요, 에일리 씨?
SNS에 이게 카리스마 있는 곡이잖아요.
네. 그쵸.
굉장히, 네, 카리스마 있는 곡인데 이번에 <laughs> 제가 영화 알라딘을 보고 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네, 알라딘 재스민 분장을 하고 저희 안무팀과 <laughs> 알라딘 캐릭터 분장을 하고, 네, 갑자기 봉편 나갔죠.
네. <laughs> 네. 우와! 네. 네. 갑자기 지금 뒤를 돌아보고 있어요.
안무팀, 네, 갑자기, 네.
<laughs> 안무팀의 상의도 없이.
네, 스타일리스트와 상의도 없이, 예, 맘대로 그냥 뱉고 있습니다.
<laughs> 본인이 구할 수도 있어요.
알라딘 분장, 네, 네, 알라딘 분장을 하고, 네, 안무 영상을 찍고 올리겠습니다.
알라딘 의상. 네. 네. 와, 대박!
네, 이번 앨범 정말 열심히 준비했지만 그걸로 이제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쇼케이스를 통해서 활동을 시작하는 만큼 남은 활동, 네, 정말 다양한 활동으로 저희 팬분들과 그리고 대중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많은 준비했으니까 그런 모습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